교재 사백이십삼 쪽 제사 장 에너지이용 합리화법에 관한 어, 단원입니다. 자, 근데 이 특히 이 단원은요, 여러분들이 뭐 특별히 뭐 개념이나 뭐 이해를 요구하는 건 아니고, 에너지관리공단 있죠. 보일러를 뭐 제작, 제작하거나 또는 시공하거나 취급하는 취급자, 뭐 설비 이런 제반적인 거에서 보일러의 운용에 관한 운전, 뭐 운용에 관한 이런 법규를 에너지관리공단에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이러이러한 법에 의해서 앞으로 국가에서 이런 쪽으로 관리를 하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법규예요, 법규. 어, 법규니까 뭐 크게 이해를 요구하는 건 아니고, 그럼 과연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어떻게 법을 만들어서 우리가 관리를 할 거냐, 그 규칙만 우리가 잘 이해를 해서, 음, 아, 이해가 아니고 사실 잘 어떻게 약속했는지 규칙을 우리가 숙지해서 문제 푸는데 적용만 할 줄 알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거 지금 칠판에서 판서할 내용은 거의 없고요. 여러분 교재를 보고 딱 보시면 어떻습니까? 내용이 상당히 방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 방대한 내용을 다 공부한다는 건 힘들고요. 뭐 그렇게까지 또 공부할 필요도 없는 거고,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냐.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 있죠. 특별히 시험 문제에 나오는 부분이 어느 정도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 나오는 부분만 우리가 잘, 어, 좀 밑줄을 그어서 중요한 부분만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 가볍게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냥 가볍게 읽어보시고 뒤에 기출문제가 있죠. 그 기출문제에서만 여러분들이, 음, 답을 고르실 수 있는 능력만 되시면 이 단원은 크게 어렵지 않게, 음, 시험을 준비할 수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교재부터 보시죠. 어, 교재를 여러분이나 저나 같이 교재 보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만 밑줄을 그어서 좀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교재 사백이십삼 쪽에 에너지이용 합리화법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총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일 장 총칙. 제일 조 목적은 잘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이 합리화법을 왜 만들어 놓느냐? 목적. 에너지 수급 안정이라고 되어 있죠. 효율적인 이용 증진. 음. 그 다음에 환경 파괴를 줄인다. 국민 경제의 건전한 발전. 국민 복지 증진. 지구 온난화의 최소화. 뭐 이런 걸 목적으로 한다라고 해서 목적은 여러분들이 꼭 좀 정리를 하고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제사 조 보십시오. 옆에 보면 제이 장 제사 조 에너지이용 합리화 기본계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 기본계획에는 어떤 사항이 포함되어 있느냐. 거기 보시면 밑에 보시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까지 쭉 돼 있죠. 그래서 일 번 에너지 절약형 경제구조로 전환한다. 그런 계획을 세운다. 이런 얘기입니다. 기본 계획을. 그 다음에 효율을 증대하는 계획. 뭐 그래서 기술 개발, 홍보 및 교육, 뭐 이런 거 있죠. 뭐 안전관리 뭐 사항. 여러분들이 한번 이 부분은 읽어보시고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오 조에 보시면 국가에너지절약추진위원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넘겨보시면 사백이십사 쪽에 보세요. 일 번과 이 번 내용이 중요합니다. 여기는. 자, 일 번 기본계획 수립에 관한 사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이용 합리화 실시계획의 종합 조정 및 추진 상황 점검 평가에 관한 사항이 어디에 해당이 되느냐? 바로 국가에너지절약추진위원회에서 하는 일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그렇게 나올 겁니다. 일 번, 이 번 내용을 얘기를 해놓고요. 어디서 하는 거냐. 음, 그거 물어보니까 그런 정도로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쭉 육 조 그냥 넘기시고 패스하시고 칠 조 보세요. 자, 수급 안정을 위한 조치. 당연히 산업통상부 장관, 어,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수급 안정을 위한 조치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떤 사항을 하게 되느냐. 거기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자, 다음 각 호의 사항에 관한 조정명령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다. 그러면 다음 각 호의 사항이 어떤 게 해당이 되느냐, 수급 안정을 위한 조치 사항이 어떤 게 있느냐를 보는, 보시는 거죠. 첫 번째 일 번 지역별 주요 수급자별 에너지 할당, 뭐 이런 걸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조치를. 이 번 에너지 공급 설비 가동 및 조업. 삼 번 에너지 비축 저장. 그 다음에 에너지 도입. 뭐 수입을 하면 수입, 뭐 그런 거죠. 도입, 수출입, 위탁 가공, 뭐 등등 쭉 돼 있고 오 번, 육 번, 칠 번에 보시면 에너지 배급. 에너지 배급에 관한 사항도 수급 안정을 위한 조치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칠 조 사항 여러분이 한번, 어, 관심을 가져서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 사백이십구 쪽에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에너지 기기협회 뭐 등등 협회가 많이 있습니다. 즉 시험기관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이십사 조에 보시면 시험기관의 지정 취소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에너지 기기를 관리하는 이런 시험기관, 뭐 검사기관, 검정기관 뭐 이런 게 등등 있는데, 이런 시험기관을 취소할 경우는 어떤 경우에 해당이 되느냐.
해당이 되느냐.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효율관리 시험기관, 대기전력 시험기관, 고열 시험기관 등등 시험기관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자, 그러면 어떤 걸 어겼을 경우에 지정을 취소하느냐. 일 번, 거짓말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을 받은 경우, 뭐 당연히 취소시키겠죠. 그 다음에 업무정지 기간 중에 시행 업무를 행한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시험을 거부하거나 지연하는 경우, 측정 방법을 위반해서 시험하는 경우, 조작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조작. 어, 조작. 그럼 이런 것들은 지정 취소에 해당이 된다. 근데 혹시 뭐 다수의 민원이 제기됐다. 다수의 민원이 제기되면 뭐 이 민원이 뭐 발생해서 지정을 취소할 수 있느냐? 이건 해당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문제 보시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쭉 이렇게 나오고요. 지정 취소 사항이 아닌 것은 이라고 해서 한 문제 있을 겁니다. 다수의 민원이 제기한 경우 얘는 취소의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백이십구 쪽 우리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제이십오 조 보시죠. 옆에 보면 제이십오 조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의 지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원. 음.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에 대한 지원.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 첫 번째. 그럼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은 어떤 기업이 있는, 어, 무슨 사업을 하는 경우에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이냐? 첫 번째, 거기 일 번 에너지 사용시설의 에너지 절약을 위한 관리 용역 사업. 이 번 에너지 절약형 시설 투자에 관한 사업. 삼 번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에너지 절약을 위한 사업. 자, 그 밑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으로 등록하는 자는 무슨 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한다 그러냐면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 대통령령 꼭 정리하셔야 되고요. 자, 어쨌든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의 지원은 일 번, 이 번, 삼 번에 주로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기시고요. 사백삼십 쪽. 예. 사백삼십 쪽에 보시면 제이십칠 조에 보시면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의 등록 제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 보시면 어, 등록 제한입니다. 어, 전문기업. 등록이 취소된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은 그렇습니다. 등록 취소일로부터 몇 년이 지나지 아니하면 등록을 할 수 없다. 최소 몇 년이 지나야 되냐면 이 년입니다. 이 년. 이 년이 지나야 다시 등록을 할 수 있다. 그 기준이 이 년. 그래서 꼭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이십팔 조에 보시면 자발적 협약 체결 기업의 지원이라고 쭉 돼 있죠. 자발적 협약이라는 건 뭐에 해당되느냐. 그 이십팔 조에 해당되는 걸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나머지 이십팔 조, 뭐 이십구 조, 삼십 조 다 패스하시고 어디를 보시냐면 삼십일 조, 예, 거기 보시죠. 자, 에너지 사용량이, 자, 에너지 사용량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량 이상인 자, 그렇게 돼 있죠. 에너지 다소비자, 에너지 다소비 사업자라고 우리가 단말로 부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자들은 산업통상자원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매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그 에너지 사용시설이 있는 지역을 관할하는 누구한테 신고를 해야 되느냐? 에너지 다소비 사업자는 신고 대상이 누구냐면 시도지사입니다. 시도지사. 산업통상자원부 장관도 아니고 시도지사, 에너지관리공단도 아니고 누구한테 신고하느냐? 시도지사. 요거 꼭 정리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럼 어떤 것들을 시-, 신고를 해야 되느냐? 어떤 사항들을 신고하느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쭉 그렇게 정리가 돼 있죠. 어, 뭐 첫 번째, 전년도 분기별 뭐 에너지 사용량, 제품 생산량. 그다음에 두 번째, 해당 연도의 분기별 에너지 사용 예정량. 세 번째, 에너지 사용 기자재 현황. 뭐 이런 것들을 신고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넘기시고요. 쭉 넘기셔서 나머지 쭉 패스하시고, 어, 그 다음에 사백삼십일 쪽에 삼십삼 조. 자, 제삼십삼 조 보시면 진단기관의 지정 취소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공부하셨던 거와 비슷한 내용입니다. 어떤 진단기관이 있다. 아까는 시험기관에 있었죠. 근데 지금은 진단기관, 진단기관을 지정을 취소하는 경우는 어떤 게 해당되느냐. 첫 번째, 거짓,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받은 경우. 그 다음에 현저히 부적절하게 에너지 진단을 하는 경우, 뭐 당연한 거겠죠. 어, 그 다음에 뭐 삼십이 조 칠 항에 의해서 뭐 기준에 적합하지 아니한 경우. 그 다음에 네 번째, 뭐 그, 여러분 보시면 되고, 다섯 번째 보시면요, 정당한 사유 없이 삼 년 이상 계속하여 에너지 진단 업무 실적이 없는 경우. 자, 정당한 사유 없이 몇 년 이상 실적이 없는 경우는 지정을 취소할 수 있다. 몇 년이냐면 삼 년입니다. 삼 년. 자, 오 년도 아니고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니고 몇 년이요? 네, 삼 년. 그것만 잘 기억하셔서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